다니엘 청년부 공동체 창조의 셀 이태곤 형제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이 우리 교회가 처음입니다. 처음인 신앙생활이기에 말씀의 자리를 더 사모하게 되었고 양육과 훈련의 자리를 지키며 지내왔습니다. 말씀의 자리, 양육과 훈련의 자리를 지키며 있다 보니 이제는 행복모임 리더로 셀의 인턴으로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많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던 중 리더 캠프가 있다는 소식에 기대를 가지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참석하게 된 리더 캠프는 제게 많은 깨달음과 결단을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없어서 안 하는 것이다 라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깊은 찔림을 받았습니다. 영적 무지로 세상에 대한 관심과 육신의 정욕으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위대한 부르심에 불순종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리더 캠프를 통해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셔서 저를 위해서 부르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위대한 부르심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부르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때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번 리더 캠프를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를 결단합니다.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부르시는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여 영적 무지에서 벗어나겠습니다. 무엇보다 세우신 셀의 인턴의 자리에 충성하며 순종하겠습니다. 이번 리더 캠프를 통해 셀의 인턴으로서 정말 많은 부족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배운 대로 셀 리더님을 도와 셀 가족들을 섬기고 지원하는 든든한 서포터와 같은 인턴이 되겠습니다. 먼저는 모이기를 힘쓰겠습니다. 온종일 일을 하고 퇴근 무렵이 되면 몸이 너무 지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있어야 할 자리에 주저하지 않고 달려와 함께 영적 분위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 셀가족 모임에서도 포토블류 가운데 인턴이 할 수 있는 역할, 기도하고 찬양을 준비하는 등 셀리더를 도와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을 더 잘 감당해 내겠습니다. 건강한 영적 가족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우리 교회 공동체와 셀 가족들에게 많은 사랑과 섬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수혜자가 아니라 공급자로서 삶의 모든 곳에서 하나님 영광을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예레미야 1장 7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스승 되신 담임 목사님 감사합니다. 제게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리가 닿을 수 있도록 양육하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계보로 우리 교회와 공동체 가족들이 있었기에 저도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저도 그 계보의 일원으로서 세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영혼에게 찾아가 하나님의 위대한 부르심의 소리가 닿을 수 있도록 부르심에 합당한 제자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삶에서 가장 힘들고 지칠 때 찾아와 주시어 구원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끝없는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